이천이십이 년 전도 특별 생방송 생명을 살리는 열정 하나님의 기적.
말할 수 없네 그 이름 속에 있는 비밀을.
전도라는 두 글자를 들을 때 무엇이 가장 먼저 떠오르시나요? 여러 가지가 생각나겠지만 공통점 한 가지를 꼽으라면 아직 구원받지 못한 내 사랑하는 사람의 이름일 것입니다.
표현 못해서
가족, 친척, 친한 친구. 가장 구원하고 싶은 사람이지만 가장 복음을 전하기 어려운 대상이기도 하죠. 극동방송이 여러분의 가족에게 복음을 전해드립니다. 십이월 팔일 이천이십이 년 전도 특별 생방송이 열 시간 동안 진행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선 저에게 영원한 생명이라는 엄청난 선물을 주신 하나님, 그래서 오늘도 살게 하시는 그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으로 여러분들을 사랑합니다. 그리고 축복합니다. 라고 인사드리면서 짧은 말씀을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성경은 분명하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우리들 모두가 죄인이라고 말입니다. 이 선언이 혹시 기분 나쁘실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 스스로가 나는 죄인이 아니라고 생각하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제가 목숨을 다하여 믿고 신뢰하는 하나님의 말씀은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고 그 결과로 하나님의 영광에 이를 수 없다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 죄의 결과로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는 것을 다른 말로 하면 죄의 대가는 죽음이지만 하나님께서 거저 주시고 싶어 하시는 선물이 있다는 거예요. 그 선물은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영원히 사는 삶, 영생, 이터널 라이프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은요, 하나님이 우리의 창조주가 되신다고 증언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를 창조하셨을 때 분명한 목적을 갖고 지으셨다고 말씀합니다. 즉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 가운데 언제나 그분의 영광을 위한 찬송이 되게 하려는 선한 목적을 갖고 인류를 지으셨다고 말씀합니다. 구약 성경의 저자인 이사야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 분명하게 선언하고 있어요. 그런데 죄라는 치명적이고 결과적으로 죽음에 이르게 하는 그 바이러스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들어왔습니다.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소위 인류의 조상이라고 하는 아담과 하와의 스토리가 죄로 인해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멀어진 사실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그렇다면 죄란 무엇입니까? 성경이 말하는 죄는 쉽게 말씀드리면 불순종이라고 할 수 있는데, 원어적인 의미로 생각해 보면 죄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과 저를 창조하신 목적, 서두에 말씀드린 대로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게 하는 삶, 이것을 완전히 벗어나서 불순종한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비유적으로 인류의 죄는 활 시위를 떠난 화살이 과녁을 완전히 빗나간 것, 벗어난 것을 표현합니다. 이렇게 저와 여러분을 포함한 인류가 하나님의 뜻에 불순종하고 과녁을 벗어난 죄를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요, 그 속성과 본질 자체가 사랑이시기 때문에 인류를 그냥 죄에 버려두고 결과적으로 사망에 내어주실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 로마서 육 장의 한 구절은 이렇게 증언합니다. 죄의 결과는 죽음이지만 하나님의 선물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누리는 영원한 생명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바로 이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말하는 Good News, 복음이에요. 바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이 땅에 가지고 오신 기쁨의 소식이고 생명의 소식입니다. 바로 당신을 모든 죄로부터 구해내셔서 영원한 생명의 자리로 인도해 주시려는 축복의 소식 말입니다. 여러분과 저를 너무나 사랑하시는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살려내셔서 영원한 생명의 길로 인도하시려고 독생성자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게 하심으로 하나님 당신의 구원 계획을 완전하게 이루어 주신 것입니다. 우리의 죄 용서하심을 위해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셨고요. 그래서 누구든지 예수님의 십자가를 믿는 자들마다 죄 용서함을 받고 구원을 얻을 수 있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지신 십자가가 나의 죄를 용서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사랑이고 구원의 방법이라는 사실이 믿어지는 것은 솔직히 인간적인 노력으로는 쉽지 않습니다. 인간적인 노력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이 과정에서 반드시 하나님의 인격이고 영이신 성령의 역사가 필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구원하시기로 작정하신 그 은혜가 성령의 감동을 통해서 여러분들 인생 저 깊은 곳에 부어질 때 하나님의 구원 역사, 즉 영혼 구원의 기적이 일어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전하면서 그 영혼 구원의 기적, 하나님의 성령께서 여러분 안에 그 영혼을 구원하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그 기적의 역사가 오늘 이 시간 꼭 나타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여러분들을 향한 영원한 사랑을 확증해 주신 하나님 아버지 앞으로 오늘 꼭 나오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인생을 향한 죄사함과 구원의 은혜를 꼭 받아 누리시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너무나 사랑하지만 전도하기 쉽지 않은 그 사람의 이름을 떠올려 주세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 특별 생방송을 위해 기도해 주세요. 매일 전도 콘텐츠를 기도하는 마음으로 발행하고 있습니다. 이 전도 콘텐츠를 매일 받으시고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내가 가장 사랑하는 가족, 친척, 친구가 복음을 들을 수 있도록 작정해 주세요. 극동방송이 그분에게 여러분의 마음을 대신해 복음을 전해드립니다.